상자 하나를 탁자에 내려놓는 엄마.
Something up after work. Playing and open the present I got for you.
Me?
Hello?
큰 기대를 하며 상자를 열어보는데
Okay. Whoa! Hmm?
다리 하나가 없는 걸 발견하고는 던져버립니다.
Ugh. You gotta be kidding me.
소년의 천대에도 웃으며 다가오는 강아지.
Ah.
넘어지고 또 넘어져도
Hmm?
포기하지 않네요. 강아지의 재롱에 결국 마음이 움직이고 소년은 일어서는데 비슷한 처지에도 끈기 있고 긍정적인 강아지의 모습을 보며 상처를 이겨낸 듯 합니다. 정말 감동이네요.
Mom! We'll be outside!